자, 일단은
아, 얘네 왜 안
잠깐 잔다.
시험 보느라 고생했고,
네.
아, 쌤 영상 찍으니까 갑자기 착해졌어요.
어, 고생, 첫 시험인데 일단 걱정을 많이 했어. 첫 시험이 워낙에 부담도 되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어, 다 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다 안 하면 좀 그렇긴 해.
반만 다 됐대. 너 왜 이렇게 버릇없냐 너?
자, 어쨌든 어, 이 학기
아, 죄송합니다.
너 회사 잘림 그딴 식으로 하면.
때는 이제 별일 없으면 이제 학교마다 달라지겠지만 시험을 이제 두 번 볼 거기 때문에 범위가 아무래도 좁아지니까 공부하기가 조금 나을 거야.
아, 짜증나.
두 번 보는 게 무조건 난 옳다고 생각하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도 봐요. 어쨌든 그렇고 어, 여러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 아까 말한 대로 단톡방에서 얘기한 게
아니?
비말 마스크.
비말 마스크는 이제 쓰면은 당분간은
안 해?
쓰면 어떻게 돼요?
최소 팔십 이상,
쓰면 어떻게 돼요? 그거요?
뭐 쫓겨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일단 당장은 뭐 자기가 깜빡해가지고 비-, 평소 버릇대로 비말을 쓰고 왔으면 한 개 정도는 선생님이 좀 챙겨줄 거야.
아, 아쉽다.
선생님한테 여분이 좀 있어서. 근데 내가 무-, 무한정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평소에 좀 신경을 쓰시고, 난 많은 애들이 케이에프를 쓰려고 안 쓰려고 하는 게 숨쉬기 답답해서 덥기도 하고, 근데 평소에 쓰던 게 버릇이 됐던 사람은 문제가 없는데 생각보다 주변에 친구들 보면 비말만 쓰는 애들이 많아요.
저는 안 답답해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숨쉬기 답답하고 더울 때 또 답답하기 때문에 라고 했는데, 우리는 뭐 딱히 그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서 어쨌든 최소 팔십 이상은 좀 써야 돼. 그걸 좀 알고 있고, 이거는 이제 학원사, 학원 차원의 결정이 아니라 나라에서 나온 권고 아니야. 근데 쓰는 게 지금 아무래도 뭐 큰 해당 사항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장시간 쓰고 있는 게 너무 답답하고 불편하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딴 반 애들은 두 개 갖고 다니더라고.
마스크를 벗고 나간다.
비말이랑 요거랑 케이에프랑. 그래서 나갈 땐 비말로 바꿔 쓰고 학원에서는 케이에프로 바꿔 쓰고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 그래서 중요한 건 학원 안에서는 케이에프를 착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거는 좀 알고 있고, 모든 반이 다 다음 주부터 그렇게 하기로 결정된 거라 그래서 내가 공지를 한 거고, 요 가림막 설치도 선생님이 원래 진작에 중간고사 대비 전에 했어야 됐는데 내가 일부러 안 했어. 가장 큰 거는 옆에서 설명해 주기가 너무 불편한 거지. 니네도 왔다 갔다 할 때 걸리니까 불편한 것도 있고 해서 좀 최대한 버틸 만큼 버티고 버틴 거야. 일부러 안 했어. 붙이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오늘 사 단계 발표가 나온 것 때문에 가림막 설치를 안 하면 수업 진행이 안 돼, 이제는. 그래서 다른 학원은 왜 줌으로 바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거는 학원에, 나라에서 줌을 하세요라고 딱 권고를 한 게 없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가리막 설치 안 하면 두 칸 건너뛰기고 가리막 설치하면은 한 칸 건너뛰기를 하면 된다.
북한 건너뛰기 해요.
를 하면 된다고 했고, 어, 그마저도 안 되는 구조이면은 절반은 줌, 절반은 학원, 학원 오기 뭐 이런 식으로 하는 학원도 있더라고. 섞어서 최선이 그렇게 했다고 알고 있고 예전에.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수업을 할 거야.
최선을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는 안 하지. 안 할 거야. 줌이랑 섞어서 하는 게 더 최악이야. 그냥 올 줌 하는 게 낫지.
네.
근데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어쨌든 마스크 쓰는 부분은 좀 지켜줘야 돼.
야, 시끄러.
무슨 말하는지 알겠죠? 그리고 우리 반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은 첫 번째, 찬민이가 학원을 그만뒀습니다.
아,
뭐?
어, 그래서 다 그 좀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려고 좀 영재, 영재 공부하는 학원으로 좀 옮겼어.
씨엠에스.
근데 시- 그래서 어제 직전 대비까지 학원에서 다 참석하고 오늘 시험 봤는데 뭐 아까 전화 왔는데 내가 전화를 못 받았어 사실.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이 됐고 선생님도 이제 뭐 뒤늦게 안 거라 어제 이제 아이하고도 좀 얘기하고 해서 일단은 좀 빠이빠이가 된 상황이에요. 그렇게 됐고 그래서 저 자리가 비어있지.
어?
그리고
응, 내 자리.
찬민이의 자리를 잘 대신할게요.
어 갑자기 그렇게 돼서 근데 아이고 뭐, 뭐 우리 애들 니네가 싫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 내가 싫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 본인이 좀 도전해 보려고 결정을 한 거야. 영재만 수업하는 게 자체가 내용도 무겁고 되게 과제도 많을 것이고 어렵단 말이야. 근데도 찬민이가 뭐 평소에 하는 게 좀 자신감도 넘쳤고, 그쵸? 그런 것도 있었고 좀 수학을 좋아하기도 하고 과학도 많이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수학, 과학, 영재 공부를 해서 좀 좋은 학교를 가려고 욕심을 내는 것 같더라고.
근데 실력이 안 늘어.
특목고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 보니까. 뭐 영재고 이런 데 갈 수도 있는 거지. 열심히 앞으로 남은 일 년 반 동안 정말 불티나게 열심히 하면은.
난 백영고나 가야지.
근데 뭐 어쨌든 본인이
난
공부나 가야지.
소신껏 정말 자기 인생을 위해서 도전하려고 하는 거라서 선생님도 많이 아쉽죠, 일단. 일 년 반 가까이 선생님이랑 수업을 했고 아이도 많이 아쉬워하더라고. 죄송하다고 나한테 얘기도 할 정도니까. 그런데 본인 인생을 위해서 결정한 건데 죄송할 게 뭐가 있어. 딱 선택을 했으면 집중해서 자기 결, 어, 자기가 한 선택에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그 학원에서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어, 그래서 응원한다고 얘기했고 이렇게 해서 헤어, 뭐 이제 정리가 된 상황이야.
헤어졌.
이렇게 알고 있고 그다음에 뭐 시우랑 서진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안 온 상황이에요. 걱정돼서. 왜? 아, 난 왜 왔지 이 생각하지 말고 또. <laughs> 괜히 온 게 손해보는 기분 들지 지금?
아, 왜 왔지?
그런 게 없어. 수업은 해야지.
얘는 왜 안 와요, 승현이?
그러니까 승현이 지금 연락이 안 되네. 승현이가 지금 파악이 안 되네. 그리고 어, 우리 연장 수업 시작할 때 신규생이 한 명 들어올 거야.
어.
누구죠?
어, 후배다.
여, 여학생, 여학, 여학생이 들어올 거야.
후배다, 후배.
어디서?
근데 이
후배 이지랄.
어, 선생님, 잠깐만, 얘 이, 이 땡땡
번개중학교 학생이라고 하더라고.
언제지?
했는데요. 이 지땡 했는데요, 얘 방금. 방금 이 지땡 했어요, 저한테.
아, 욕을 했다고?
이지랄?
못, 못 들었어.
돈 안 낼 거예요.
이라고 했대요. 이지랄.
오백 원. 어쨌든 그런
어?
많이 쓰라고.
상황이야. 그래서 뭐 찬민이 나하고 새로운 학생이 오게 된 거지 결과적으로는.
후배다, 후배.
어, 뭔 후배야.
제가 찬민이의
뭔 후배야.
어쨌든 여, 여학생이 오는 거니까 이제 우리 반은 성비가 여자가 많아졌네 그러면.
후배다, 후배.
이렇게 닌텐도 좋아할까요?
어쨌든 그런 거고 여학생들이 좀 나중에 오면 챙겨줘. 시험도 잘 봤더라고 보니까 번개중인데. 번개중 쉽지 않았는데 나름 잘 봤고 테스트도 되게 잘 봤고 걔는 심지어 여기,
잘 봤다고요?
잘 봤는데 왜 여기에요?
잘하는데?
여기 단어평 그러시, 그러니까 이 반 왔지. 걔는 심지어
예?
아, 잘 봐서 여기구나.
진도가 우리보다 많이 나간 애야.
응?
연수랑 비슷한 과야.
근데 왜 여기?
근데 걔는 쉬지 않고 학원 왔다가 이번에 옮긴 거라서 일로 온 건데 우리는 우리 이제 계획상 삼 학년 이 학기 거 아직 안 나갔는데 다음 연장 수업하면은 고등수학 시작하기로 했잖아.
그리고 삼 학년 이 학기 거는 특강으로 하기로 했는데 그 친구는 특강을 그래서 안 들어. 왜 그러냐면 삼 학년 이 학기 성적도 통과를 했대.
와우.
와.
그래가지고 딱히 특강을 들을 필요가 없는 친구라 딱 우리 연장 수업만 듣고 걔는 집에 가고 우리는 연장 특강 두 시간 더 듣고 가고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생고생해야 된다는 거네요.
어쨌든 그렇고 그냥 아, 니네가 알고 있으면 좋은 거라 얘기했고 이름을 까먹었네.
이름 누구예요? 아,
어.
이, 이, 이씨였는데 기억이 안 난다.
보여주세요. 어?
이은식.
어, 예.
니네가 아는 애 일, 일 없는데 번개중이면 이름
어, 얘, 예지, 예지 범규
여기
까먹었어.
누군데?
영어학원에 번개종 엄청 많은데.
얘기해줘. 어쨌든 번개중 학생이라고 하니까 여학생이니까 오면 좀 챙겨줘.
저 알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씨인데 기억이 안 나. 뭐 영어학원에서 같이 다니는 친구일 수도 있겠지.
쌤 안경 썼어요? 안경 썼어요?
누군지 모르지 나요.
왜요?
얼굴 본 적이 없으니까.
왜요?
왜요?
제가 찬민이 자리를 대신해도 되나요?
내 응, 내 자리?
뭔 니가 대신해.
일단 저기는 일단 다 다음 주에 서진이랑 다 오면은 제비뽑기를 해서 뭐 일단
어?
제 쌤 성, 성적수를 한다며요.
남은 아 그건 좀 가혹하다 솔직히.
너 죽을래?
지 잘 봤다고 성적순
선생님 여기 역사 이 맞았는데 그러면
응, 네 얼굴 이.
평균으로 할까?
<laughs> 역사 수준으로 하자. 평균 평균으로 해요. 평균.
응, 네 얼굴 작살.
네, 평균으로 해요.
응, 네 얼굴 작살.
농담이고 일단 뭐 제일 앉기 싫은 자리에 한 군데 빼고 제비뽑기를 하든지 해서 좀 하는 걸로 하고 남은 자리는 그 새로운 친구 앉히면 돼.
어쩌라고.
아마 여기나 여기 앉겠지 뭐.
<laughs> 막, 에이, 막, 막내는 안 돼야죠.
왜 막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가림막이 없는 이유는 여기는 안 앉는 거야 이제.
그럼요. 왜요?
여기는 아, 아, 악마의 자리라 뺐어.
왜 악마의
어?
여기 앉으면 전교일등도 전교 꼴찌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 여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요?
집중 안 해 여기는.
네?
아무튼 그렇고 어 아무튼 그렇고 그런 상황이고.
박씨.
아, 나 이름을 까먹네.
자리 언제 바꿔요?
쌤, 근데 여기도 생각보다 되게 부담스러워요.
월요일이라고 했잖아.
애들 오면
언제
근데
바꾼다고
쌤, 근데,
안
빨리 얘기해.
바꿔요?
와요.
쌤, 근데 여기
언제 바꿔요?
네 명밖에
생각보다 부담스러워요.
제발요.
없는데.
열심히 할게요.
여, 여기 문, 문 바로 옆에서.
아니 애들 다 증발했어요.
어, 씨.
일단 오늘은 요거 오늘 좀 수업을 좀 해야 돼.
이게 왜 안 와요?
책 하나씩 가져가자.
쌤, 막내, 막내 들어와요, 막내.
뭘 막내야.
나 죽, 너 진짜 왜 자꾸 그러냐?
난 둘째야, 이제. 나 마, 뒤에서 둘째야.
야,
이거
뒤에서 둘
연
왜 저러는 거야?
뒤에서 둘째인데 얘를 막 패냐?
네.
선생님 쟤 왜 가오 잡아요?
<laughs> 얘, 바, 얘 바지 선배.
왜 이렇게 적어요, 내용이?
쌤, 얘 바지 선배, 바지 선배.
쉬우나?
어, 얼마 안 되지. 책 되게 얇지?
선생님 쟤 왜 가오
네.
음, 단원이 몇, 그렇게 안 많아.
잡아요?
그래서 책이 얇, 내용이 안 많기 때문에 방학 때 특강으로 다 할 수 있어서 내가 계획을 세운 거야.
음.
단 통계 단원만 잘 들어.
와, 이게 뭐야?
통계 단원
근데 근데 그러면 이거 나가고 고등 들어가는 거예요?
헐, 삼각비.
같이 한다고.
네?
네?
예?
연장 수업 때 고등수학 들어가고 요거는 연장 수업 전까지는 요거를 할 거야. 근데 통계 단원만 할 거야. 통계가 제일 뒤에 있어.
연장 수업은 몇, 언제부터예요?
고등수학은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야.
네?
코사인.
우리 연장 수업 시작은 다음 주 금요일이야. 이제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요거 통계 끝내고 시험은 안 볼 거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통계를 끝낸다고요?
통계는 참고로. 통계. 근데 양이 안 많아서 가능해.
아, 그렇긴 한데.
보면 아는데 제일 양이 적은 단원이야. 그거 하고 특강 때에는 삼각비랑 원의 성질이라는 거를 좀 할 거야.
알겠니? 무슨 말하는지? 그리고 아마 양이 적어서 우리 다음 주 금요일날 연장 수업 하면은 그때 통계는 다 끝나고요.
아니요.
당연히 시험은 따로 안 본다. 요거는 통계는. 그래서 시간이 남으면 어차피 우리 특강을 우리 반 아니면 듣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나와 있는 삼각비도 진도를 좀 나갈 거야. 그리고 고등 진도는 그 다음 주 월요일, 다다음 주 월요일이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진도 나갈 거고, 우리 책 사야 될 게 좀 많아요 이번에. 첫 번째 고등선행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고등선행 나갈 책 두 권이 있어. 거기에 풀이집도 있어. 풀이집은 뭐냐? 개념서에 문제가 실려 있어. 보여줘야 되나? 개념서가 나한테 없네.
그려주세요.
뭘 그려줘.
자, 뭐 똑같은 책은 아닌데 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책 이름은 이게 아니고 이건 바이블이, 이건 수학의 샘이라는 책이고 바이블이라는 책이 따로 있는데 내가 서점에서 주문을 해줄 거야. 싸게 살 수 있게.
와.
그렇게 해서 이건 니네 예전에 책값 나한테 보내줬던 것처럼 갖고 오면 돼.
얼마,
얼마인지는 내가 서점에 저, 전화해가지고 간, 단톡방에 얘기해 줄 테니까 계좌이체하든지 어, 갖고 오든지 그렇게 하면 되고.
역시 거래는 현금이죠.
음. 뭐 현금 갖고 와도 되고.
좀, 좀 불안한데 근데 선생님이 가격 이상하게 알려줄 수도 있잖아요.
난 네가 아니야. <laughs> 그거 삥땅 쳐가지고 내가 현질하겠냐 게임에다가.
저 현질 안 해요. 저 다 무과금으로 해요.
빙다.
자랑이다.
네, 자랑인데요.
자, 자, 어쨌든 이게 개념서인데 어쨌든 개념서가 개념에 실려있는 게 아니라 문제들이 이렇게 실려 있어. 근데 이게 책 보니까 풀이 공간이 거의 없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니네가 숙제하기 너무 불편해서 풀이를 할 수 있도록 풀이 책을 만들었어.
음. 네?
그게
네.
쌤 되게 정성이
이거 이거
굳이요?
가요.
요거야.
이거 사야 돼요.
오!
아, 이제 구려.
어, 어.
그려.
봐봐요.
참고로 디자인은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나한테 돌을 던지지 말고.
쌤 그려요!
뭐예요?
그래서 넘겨보면 이 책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넣어놨어.
아,
아,
와.
풀이 공간 많죠? 그래서 따로 연습장에 풀 필요 없고 개념서 숙제는 여기에다가 해오면 되는 상황이야.
아니, 왜 제, 너무 우울제 감성인데?
너무
이해됐죠? 자, 그래서 잠깐 잘 들어라.
어, 좋다.
책이 그래서 두 권이 아니라 이건 공짜가 아니라 이것도 돈 주고 사야 된다.
아!
왜요?
그래서 책값이 총 세 권이다.
돈 아깝다.
저 구전 구린
한 권, 세 권이야. 참고로 이건, 참고로 이건 오천 원이에요.
쌤 그거
비싸다.
오천 원이고
구린데 비싸다.
생각보다 싸.
오천 원 치곤 난 책이 좋다고 생각해. 왜냐면 일 학기 과정 전체가 다 나와 있는 거고, 사실 니네 어디야 저 문제 문구점 같은 데에서 연습장 같은 거 스프링노트 사면 그래도 이, 삼천 원 주지 않냐? 이 정도, 이 정도 두께 되는 거 비싸잖아.
저 저 더 두꺼운데 삼천 원인 것도 있어요.
어쨌든 근데 얘는 내용이 실려 있잖아. 그러니까 난 오천 원이 비싸다고 생각은 사실 안 해. 어,
비싸요.
어,
어쨌든 그런 거고 니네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비싸요.
그래서 나중에 다음, 다다음 주 월요일 날 이거 줄 거고. 그래서 사야 되는 책이 일단 진도 나갈 거 두 권에 풀이노트까지 세 권이고 또 있어.
어,
왜냐면 이 학년 이 학기 거 우리 최상위 라이트로 복습했었잖아.
감사합니다.
그거 이어서 쭉 해야 되는데 이 학년 이 학기 거 할 때부터는 교재가 다 바뀌어요. 뭐, 뭐 한다고?
최상위로.
최상위 수학 라이트 말고 최상위 수학으로 바꿨어.
머리가 어질어질하네요.
네, 일 학년 거네.
아,
그 옛날에 풀었던 건가? 그 옛, 초등학교 때.
자, 이거요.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바뀌어서 딱 봐도 어려워 보이지.
어, 저,
그 초등학교 때 풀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난이도를 그건 최고 수준이야.
어, 연수 집에서 봤어요.
아, 라이트가 아니라.
내 집에서 어떻게 봤어?
라이트가 아니고 최상위, 그러니까 한 단계
네 집에 있었어.
저런 게 있었다고 내 집에?
올라간 거야.
꽂혀 있었는데?
아니? 아니야, 나 저거 뭐야 뭐였지?
이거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응.
무슨 딴 거 있어.
위, 이 책에서 그 위에는 없을걸?
아,
다른
근데
그려져서 뜯은
거야?
좋은 게 뭐냐면 이건 컨셉이 딱 어떻냐면 최상위 라이트가 사실 문제가 많이 실려있거든?
사람.
얘는 적어.
응.
어.
단 어려워.
어려운 게 많아요? 아, 이런.
얘가 좀 더 어려워서 양보다 질로 좀 바뀐 거고, 최상위 라이트
왜 다 저기 피고 있어?
오, 깜짝이야.
왜?
오늘 통계하니까 최상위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요? 아, 그런다 그랬죠?
어,
조용. 최상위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쓰긴 쓸 거야.
왜 그래?
깜짝이야.
근데 우리 학원 주교재는 아니고 그건 나중에 우리 자습하거나 이런 건 계속 또 유지를 할 건데 자습할 때 쓸 수 있는 자료로 내가 복사를 해서 줄 거야.
어, 개 무서워.
응?
복사, 그러니까 자습 자료로 활용을 할 거라고. 책을 살 필요는 없고.
아.
그래서 우리는 요걸로 일단 진도를 나갈 거고, 우리 반만 나가는 게 아니라 다른 반, 우리, 우리 반, 우리랑 레벨이 같은 다른 이 학년 반들도 있죠.
있어요? 근데 왜 여기, 여기 왜 안 와요?
화목토에도만 해도 있고. 화목, 예?
왜 안 보여요, 한 번도?
화목토에 있다니까?
화목토 말고
진도가 비슷한 반 얘기하는 거야. 진도.
네.
진도 비슷한 반 요, 요, 지금은, 지금은 없지.
공일 번 했던 거 아닌가?
어.
화목토에 있지, 화목토.
반이 몇 번이나 있길래 그래요?
그것까지는 몰라. 자, 아무튼 간에 그 반도 다 이거 하고 우리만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나도 최상위 라이트 하면 편해. 왜냐면 그게 좀 적당한 난이도고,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시험 대비하기에는 난 이 책보다는 최상위 라이트가 난 더 좋다고 생각해. 왜냐면 거기 나, 나와 있는 문제 난이도 수준이 우리 변별력 문제를 제외한 문제 난이도랑 비슷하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그 교재를 쓰긴 할 건데 이게 이게 이 어쨌든 현행 복습이라기 보기에는 그렇고 현행 심화라고 생각을 해야 돼.
승현이 연락이 없어.
평소에 우리가 했던 게. 최상위 라이트 책이 심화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 그래서 이걸로 다 바꿨고, 참고로 영재반은 블랙라벨이 부교재예요.
와.
블랙라벨로 복습하고, 제일 우리보다 레벨 더 낮은 반은 일품수학이라는 책으로 해. 그거보다 이게 더 어려워. 그런 상황이고, 좀 공부 열심히 하면은 일품도 뭐 나중에 프린트로 해서 문제풀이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진행은 할 거야. 자, 아무튼 이것까지 네 권을 사야 돼. 돈이 좀 많이 들어가죠.
네.
단 좋은 건 뭐냐? 고등진도는 양도 많고 느리게 나가기 때문에 고등책은 당분간 살 일이 없어.
어.
중학교 거에 비해서는 느려. 양도 많고 힘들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이 학년 이 학기 때만 쓰고 또 끝나는 책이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고등책은 숙제도 적게 내주시는 건가요?
오.
그때그때 다르지.
아, 아.
아.
해, 니네, 니네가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 달라, 그거는.
음.
조금 나가는 날도 분명히 있어. 어. 그리고 우리 중학교 거 진도 나갈 때 했던 방식 기억을 다시 한번 좀 더듬어 보면, 오답 노트는 당연히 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개념 노트 쓰는 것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 안 바뀐다. 내가 사실 니네 중등 거 진도 나갈 때 개념 노트 쓰는 걸 자꾸 훈련시킨 가장 중요한 이유가 고등학교 거 할 때 때문이야.
이거를 중학생 거 진도 나갈 때 안 하다가 노트 쓰는 걸 고등학교 선행 나갈 때 해보니까 옛날 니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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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들이지. 그렇게 해봤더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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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감당을 못 하더라고. 안 하던 걸 하니까. 근데 니네는 어쨌든 길이 좀 들인 애들이라 할 수 있어. 그냥 평소에 어, 개념 노트 써와, 영상 올려줄 테니까 보고 써와, 그냥 해오는 거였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니네는 문제가 없는데 옛날에 그렇게 해보니까 애들이 많이 힘들고 버거워하더라고. 쓰는 거 자체를 되게 부담스러워하더라고. 심지어 안 하던 걸 하면서 그런 거야. 그래서 니네는 중등, 중등거 진도 나갈 때부터 이미 습관화가 됐지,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하는 거에 문제가 없을 거고, 평소에 하던 거 그대로 하시되 뭐 오답노트 잘 안 냈던 거는 좀 이제는 실천을 좀 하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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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변화가 생기는 게 뭐냐면, 니네 학원 오면은 제일 먼저 했던 게 일단 답지 나눠줘서 채점했죠. 근데 어, 좀 왜 이렇게 하는지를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어, 좀 부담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중등부랑 고등부랑 수업 시간 다른 건 알고 있니?
응?
고등부가 좀 수업을 더 오래 하는 건 아니?
응, 그렇겠다.
고등학생들이 좀 수업이 더 길어. 학원이 학원이 세 시간, 네 시간 이래. 근데 우린 두 시간 이십 분이잖아. 그리고 두 시간 이십 분도 사실 긴 게 아니야. 짧은 거야. 원래 다른 학원 보면은 두 시간이야. 원래 이십 분을 더 하는 거야. 근데 두 시간 이십 분이 뭐가 짧다 그러냐면 중학교 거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아. 근데 고등학교 거 할 때에는 좀 부족해. 왜 그러냐면 어려워서. 설명할 것도 많아. 그리고 니네 당연히 학원에서 오면은 문제 푼 거 모르면 질문해요, 안 해요? 하겠죠. 근데 질문하는 양이 중학교 거 할 때랑 비교하면 훨씬 많아. 그렇다고 많다고 내가 안 풀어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풀이해주고 진, 개념 설명하고 이렇게 나가기에 두 시간 이십 분이라는 시간 자체가 되게 짧아요. 중학교 거 할 때랑 비교했을 때. 그래서 어느 날은 질문만 받다가 수업이 끝나. 그리고 그날 숙제는 오답 노트만 나가는 거야.
어, 좋은데?
니네도 그럴 가능성이 높아.
박준아 열심히 해.
대박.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야. 왜? 처음 공부하는 거니까 겪어나가야지. 그렇게 하지 마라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이 자주 벌어지면 안 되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몇 년 전부터 어떻게 하고 있냐면 고등학교 거는 답지를 나눠줘요. 갖고 다녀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아,
집에서 풀었으면 채점까지 해와야 돼. 그리고 틀린 문제 중에 고칠 수 있는 건 수정해서 재채점까지 해와야 돼.
아,
모르는 건 어떡하지?
모르는 건 학원 와서 질문이지. 자, 그럼 이걸 왜 하겠어? 선생님 입장에서는 두 시간 이십 분이 짧아. 근데 학원 와가지고 채점하고 고치는 시간 주고 재채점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니네 단원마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거의 삼십 분 이상 걸렸어.
삼십 분이면 개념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 근데 그거를 고등학교 거 진도 나갈 때는 그렇게 하면은 시간이 너무 부족해. 아까 말한 대로 질문마다 시간이 끝나. 쉬는 시간 없이 하는 경우도 있어, 심지어. 너무 질문이 많아가지고. 근데 힘들잖아, 니네가 그러면. 그래서 집에서 물론 이렇게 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는 니네들을 믿기 때문이에요. 답지를 주면 악마의 유혹에 시달려 안 시달려?
안 싫어요.
답을 베낄 수 있는 여지가 있죠.
기회.
근데 그러지 않을 거라고 당연히 믿으니까. 그리고 이 학년 꺾였으면 초딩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좀 비양심적인 행위는 안 할 거라고 믿으니까 주는 거야. 그 채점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고등교재가 좋은 게 답이 다 뒤에 붙어 있어요. 심지어 개념서 받아보면 아는데 개념서 밑에 답 다 써 있어. 답만. 해설은 안 써 있고. 그러니까 그거 보고 채점하면 돼. 근데 어쨌든 채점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좀 도움을 줄 거야. 답지를, 답지 세트를 만들어 줄 거야. 우리 중학교 거도 내가 모아서 스탬플러 찝어서 줬었잖아. 기억나? 그것처럼 만들어는 줄 건데 그걸 잘 갖고 다니면서 숙제하는 방향, 방식이 바뀐다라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 풀고 땡이 아니라 채점 틀린 것 중에 고칠 수 있는 거 고치고 재채점까지 해야 돼. 자, 그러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학원에서는 시간 절약이 되다 보니까 진도를 좀 효율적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럼 뭐가 바뀌겠어? 니네가 집에서 숙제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왜 그렇겠어? 똑같은 양의 문제를 중도, 중학교 거랑 고등학교 거랑 비교하면 당연히 고등학교 거가 더 오래 걸리겠지. 맞죠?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했다 치자. 채점해야 돼. 시간 걸리지. 틀린 것 중에 고칠 수 있는 거 고쳐야 돼. 시간 걸리겠지. 재채점해야 돼. 좀 더 걸리겠지. 그러다 보니까 숙제할 때 소요되는 시간이 더 길어진다. 이게 니네가 적응해야 되는 거야. 새롭게. 딱 하나밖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 난이도에 대한 적응은 당연한 거니까 그건 논외로 하고, 집에서 숙제할 때 걸리는 시간이 지금보다 길어질 거예요.
얼마큼 얼마?
아이들마다 다르지만 초반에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거의 두 배인 애들도 있어요. 정말 어려워하는 애들. 보통 평균적으로 점 이 배, 점 오 배 생각하면 돼. 평소 숙제하는 시간이. 이걸 적응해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부지런해지지 않으면 숙제를 의도와 다르게 안 해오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 근데 그 부분은 내가 적응할 기간을 좀 줄 건데, 사실 기간이랄 게 필요 없는 게 우리 고등학교 거 방학 때부터 들어가잖아. 시간이 없어서 숙제를 못 해오는 일은 난 없다고 생각을 해. 왜? 학교를 안 가니까. 그래서 내가 일부러 방학 때 나가려고 하는 거야. 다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숙제도 많이 내주시겠네요.
시간에 비례해서 한 만큼은 나가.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지니까 많이 나가는 거지, 시간이 두 배로 늘어난다고 두 배를 내줄 생각은 없어. 왜냐면 니네가 많이 어려워하면은 조절해야 되는 거고, 난 늘 얘기하지만 진도를 빨리 나가는 성격이 절대로 아니야. 네. 알겠죠? 니네 중학교 때도 사실 난 빨리 안 나갔다고 생각하거든.
음.
빨리 안 나갔어. 생각보다.
음.
코로나 때문에 왜, 왜 째려봐? 왜? 못 믿겠다는 눈치야 지금. 왜 그러는데 나한테? 응? 빨리 안 나가요. 고등학교 때도 전체 절대로 빨리 안 나가요. 평상시 학기 중에 있지. 개념 설명해주고 개념 노트 쓰는 것만 나가는 날도 꽤 많을 거예요.
오답 노트로. 그렇게 나가는 날도 꽤 많을 거고, 어쨌든 고등학교 거 처음 공부할 때 늘 노트 정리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는 건 개념에 대한 숙지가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공부를 한다라는 건 말도 안 된다고 난 생각을 해. 그러다 보니까 중등과 할 때 노트 정리에 대한 강조를 많이 했고 그렇게 니네를 훈련을 시킨 거고, 버릇은 들었다고 난 생각을 해. 성실하게 쓴 사람이라면. 오늘 말하는 것도 영상 아는 애들이 있어 찍어서 올릴 거니까 그냥 고등학교 방학 전 오리엔테이션이라 생각하고 집에서 그냥 한번 봐.
승현이 왜 안 와요?
그러게 연락이 없네. 아까부터 승현이만 찾냐 너는. 전화를 안 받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오나 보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온다고 했는데?
답장, 답장 오면 얘기 좀 해줘. 어쨌든 그건 그거고, 오늘 하루 쉴 것 같, 쉴 것 같은데 보니까.
음,
아무튼 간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 그냥 니네한테 주된 변화는 숙제하는 패턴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야. 난이도에 대한 적응, 난이도에 대한 적응 더불어 가지고 그거 좀 기억을 하시고, 어, 삼 학년 이 학기 거는 아까 말한 대로 어, 우리 다음 주 금요일까지죠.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통계 단원만 진도를 나가서 마무리를 지을 거고, 아마 시간이 남을 것 같은데, 그 최상위 현행 복습 교재는 그 새, 새로운 친구 온다 그랬잖아. 그 친구 오면은 현행 교재를 같이 할 거야. 그 친구 할 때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할 거고, 다음 주에는 최상위를 안 하고요.
그 친구는 언제 와요?
고등진도 들어갈 때 와요. 그러니까 다다음 주 월요일에 와요.
아,
걔는 삼 학년 이 학기 거 안 해도 되는 애라 수업 시간인데 걔가 와 있으면 좀 그렇거든. 그래서 내가 고등진도 들어갈 때 나, 나오라 그랬어. 그런 상황이고, 뭐 삼 학년 이 학기 거랑 병행해서 어쨌든 방학 때 진행을 하는 거고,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다음 주 금요일 연장 수업 시작이라 그랬지.
네?
그때 특강도 같이 한다. 나 그 얘기를 안 했네. 다음 주 금요일 날 여섯 시간 수업이에요.
뭐가요?
네?
그래서 그날 특강도 같이 합니다.
왜요?
네?
이,
그날부터 특강 시작이야.
왜요?
왜요?
월 금이라서.
이번 주부터요?
왜요?
어, 이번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왜요?
연장 수업 시작 날 특강도 한다고.
머리가 어질어질하네요.
음, 요 얘기를 안 했네. 그래서 요번 달에 다섯 번 하고 다음 달에 네 번 해서 끝나. 그런 식으로 할 거니까 알고 있고, 어, 궁금한 거.
없어요.
승현이는 왜 안 와요? 그러지 말고.
승현이 왜 안 와요?
<laughs> 승현이 왜 안 와요?
아니, 학원비가, 학원비, 엄마가 학원비가 엄청 비싸졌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래요?
특강비 때문에 그래. 특강비 때문에, 뭐가? 특강 때문에 그렇지.
머리가 엄마가, 엄마가 학원비가 많이
승현이 왜
특강 때문에 그렇다니까.
졌다고.
안 와요?
아.
특강 때문에.